일자리 정부라는 간판을 내건 문재인 정부. 그런데 고용 상황이 갈수록 악화하고 있습니다. 작년 청년 구직자들은 역대 최악의 취업난을 겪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 경제산업부 김혜영 기자와 나눠보겠습니다. 김 기자, 작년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악으로 나타났다고요?
네, 고용시장이 얼어붙은 날씨만큼이나 춥습니다. 지난해 청년 실업률은 구 점 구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 열 명 가운데 한 명은 실업자인 셈인데요. 이천 년 외환위기 당시보다 상황이 심각합니다. 외환위기로 청년들이 일자리를 잡지 못해 아우성이던 이천 년 팔 점 일 퍼센트보다 일 점 팔 퍼센트포인트나 높은 상황입니다. 통계를 집계한 천구백구십구 년 이후 사상 최고치입니다. 그만큼 청년 취업난이 심각한 상황이라는 반증인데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것처럼 청년 실업률은 이천십사 년 구 퍼센트에 올라선 뒤 좀처럼 떨어지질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고공행진이에요. 고용시장에 좀처럼 온기가 돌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청년층이 체감하는 건 더합니다. 실제 아르바이트생과 취업준비생 등을 아울러 사실상의 청년 실업 수준을 나타내는 체감 실업률은 무려 이십이 점 칠 퍼센트에 달합니다. 이는 청년 다섯 명 중 한 명이 실업자라는 이야기입니다. 그야말로 일자리 정부라는 말이 무색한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청년 취업난이 심각한 이유 한번 짚어볼까요?
네, 청년 실업률이 고공행진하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로 분석됩니다. 우선은 인구 구조의 변화입니다. 베이비붐 세대의 자녀들이 이십 대 후반 인구가 되면서 일자리 경쟁이 치열하다는 건데요. 통계청의 빈현준 고용정책 과장 이야기 들어보시죠.
청년의 고용 상황이 특히 이십 대 같은 경우 인구가 계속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십 대 후반을 중심으로 증가하고 있는데 어떤 민간 부분의 뭐 일자리라든지 이런 데는 최근에 취업자들이 계속 빠지고 있더라고요. 전체적으로 청년층 일자리 상황에 좀 좋지 않은 영향이 하나 있는 것 같고요.
네, 즉 근본적인 원인은 사실 민간 부분의 일자리가 크게 늘어나지 않고 있다. 바로 이 부분입니다. 청년층, 일을 해야 하는 인구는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데 사실상 일자리라는 이 부분 공급이 따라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기업들의 신규 채용 위축 등 고용 상황이 좋지 않기 때문으로 풀이가 됩니다. 또 공공부문의 채용 확대가 역설적으로 지표를 끌어올렸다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새 정부 출범하면서 이제 공공부문 채용 확대를 많이 하면서 청년들이 구직 활동에 많이 더 나서고 있지 않나. 실업자는 그냥 단지 일하, 일을 안 하는 게 아니라 구직 활동을 한 사람들을 실업자로 보고 있습니다. 어, 이번에도 지방직 뭐 추가 채용이라든지 공무원 시험들이 예전에 없다는 것들이 자주 생겨나면서 청년들이 쪽 채용에 응시를 많이 하면서 구직 활동 기회가 많아지고 그러면서 실업률도 또 좀 올라가고 그런 것들이 좀 복합적으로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본래 취업준비생은 비정기, 비경제활동 인구이기 때문에 실업률로 잡히질 않습니다. 그러나 원서를 내거나 시험에 응시하게 되면 경제활동 인구, 즉 실업자로 집계가 되는데요. 당장 취직하기보다는 공공부문 취업시험에 응시하는 청년들이 늘었기 때문이라는 설명인데, 정부가 일자리 창출에 마중물로 삼겠다던 공공부문 채용 확대가 오히려 역설적인 상황을 연출하고 있는 셈입니다.
네, 이렇게 청년 실업률이 역대 최고 수준을 기록한 가운데 경제활동을 하지도 않고 또 특별히 다른 하는 일도 없이 그냥 쉬고 있는 청년을 니트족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니트족도 작년에 삼십만 명을 돌파했다고요.
네, 이 부분이 또 굉장히 큰 문제입니다. 니트족이 지난해 삼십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사상 최고치인데요. 니트족이라는 단어 뭐 뉴스 통해서도 종종 보셨을 겁니다. 일하지 않고 일할 의지도 없는 청년의 무직자들을 뜻하는 사실상 슬픈 신조어인데요. 사실 요즘 취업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입니다. 끝없는 취업 터널에 손을 놓아버린 이런 청년 무직자들이 증가하고 있는 겁니다. 통계청에서 조사를 할 때 보통 비경제활동 인구 중 경제활동을 하지 않는 이유를 체크하는 항목이 있는데요. 그중에는 진학 준비, 육아, 가사, 연료, 입대 대기, 그냥 쉬었음 정도로 나눠서 조사를 진행하게 됩니다. 이 중 이 쉬었음으로 분류된 청년층이 무려 삼십만 천 명, 이천육 년보다 이만 팔천 명이나 늘어난 겁니다. 끊임없이 구직 활동을 해도 잇단 실패, 자신감이 상실되고 무기력해진 상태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일자리 늘리기 정책에 역점을 두고 있는 문재인 정부. 그러나 좀처럼 나아질 기미가 보이지 않는 일자리 사정. 어제 열린 신년사에서 문재인 대통령은 청년 일자리 문제를 국제적인 그리고 국가적인 과제로 삼아 직접 챙기겠다라고 밝혔는데요. 과연 어떤 해법을 모색해 취업난에 허덕이는 청년층의 눈물을 닦아줄 수 있을지 이 부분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네, 갈수록 심해지는 청년 실업 문제에 대해 김혜영 기자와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고맙습니다.